안녕하세요. 리온인베스트먼트의 시리입니다. 경제를 어려워하시는 여러분을 위해 시리가 간단하게 용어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요즘 금리 인상이다 뭐다 아주 핫하죠. 특히 미국의 금리 인상 여부에 다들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켜보는 중입니다. 미국 금리를 결정짓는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을 시사했다. 이것을 뉴스에서는 매파적 발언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이 내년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를 인하하는 쪽으로 방향을 정했다. 이것을 뉴스에서는 비둘기파적 발언을 했다고 게시합니다. 금리 인상은 알겠는데 매파는 뭐고 비둘기파는 뭔데 금리 인상을 얘기할 때 이런 단어가 함께 쓰이는 거지? 우리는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느낌은 분명 알 것 같아요. 매는 좀 강하니까 강경하고 비둘기는 아무래도 평화를 상징하니까 유연한 느낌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매파라는 단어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때는 바야흐로 베트남 전쟁 때 미국의 세 번째 대통령인 토머스 제퍼슨이 처음 사용한 단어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전쟁을 지속 확대하려는 정치 세력을 매에 비유하며 매파라 불렀고, 전쟁보다는 외교적으로 해결하려는 정치 세력을 비둘기에 비유하며 그 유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정치 외교적으로 쓰던 말이 미국 통화정책으로 넘어오며 의미가 살짝 변경되었죠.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세력을 매파라 지칭하기 시작했고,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세력을 비둘기파로 지칭하기 시작했습니다. 매파인 강경파는 금리 인상 같은 공격적인 정책을 펼치며 경기 안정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정책을 취합니다. 반면 비둘기파인 온건파는 매파와 같은 경기 안정보다는 성장과 부양을 최우선으로 하는 긴축을 완화하는 극단적인 정책을 추구합니다. 이렇게 말해도 모르겠다고요? 그럴 줄 알고 예제를 준비했죠. 매와 쥐가 있습니다. 매는 매우 배가 고파요. 그래서 단순히 매는 쥐를 잡아먹습니다. 경기를 안정시키기 위해 단순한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하죠. 그것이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경기가 상승하는 것을 강하게 틀어막을 수 있죠. 반대로 비둘기와 쥐가 있습니다. 비둘기는 쥐를 절대 잡아먹지 않습니다. 대신 같이 상생할 방법을 찾죠. 경기 안정보다는 성장 및 부양에 초점을 맞춰서 말이죠. 금리를 인상하면 경기는 안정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로 인해 고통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목소리를 냅니다. 함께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고 말이죠. 미국 금리 인상의 매파, 비둘기파가 어떻게 유래되었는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의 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